안녕하세요. 오늘 원목 무드등 공예를 함께할 강사 최기숙입니다. 자, 우리가 곧 만들 무드등의 재료인데요. 이 재료와 드라이버만 있으면 우리는 아주 멋진 감성 무드등을 완성시킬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재료를 볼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집안을 따뜻하게 밝혀줄 램프가 필요하고요. 원목 무드등이니까 원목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소켓이 들어있는 봉투를 열어보면 중간 소켓과 스위치 선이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외로 원목을 보들보들보들하게 만들어줄 사포 들어있고요. 혹시나 이 원목의 내추럴 색이 변화를 주고 싶은 분을 위해서 우드 스테인도 준비해 봤어요. 요것도 혹시 필요하신 분은 나중에 색칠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부속을 연결해줄 나사가 필요하겠죠? 자, 나사 못은 미리 제가 쉽게 결착을 하기 위해서 나사 자국을 다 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집안에서 시끄럽게 망치질을 하실 필요가 없고 이런 드라이버만 준비해서 바로 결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드라이버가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잠깐 치워둘게요. 우리 일단 각 원목을 네모나게 완성을 시켜줄 건데요. 얘는 받침대기 때문에 제가 잠깐 떼어 놓을 거고요. 자, 쉽게 원목을 우리는 정사각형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걸 쉽게 연결해 주기 위해서 제가 미리 다 결착을 해 놓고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 때는 이 스티커 선을 각각 같은 색깔끼리 만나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 하늘색이 있네요. 그럼 하늘색과 하늘색이 연결이 될 거고요. 그쵸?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렇게 보라색이 있어요. 그러면 보라색과 보라색을 이렇게 만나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결착이 될 거고요. 자, 이제는 우리 너무나 쉽게 그냥 연결만 해주면 되는데 그 전에 잠깐 빼고 여기에 우리가 전선을 연결을 먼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소켓을 연결해주고 소켓에 연결되는 중간 스위치 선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소켓을 연결해 볼 건데요. 제가 정사각형을 미리 한쪽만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우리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다 뚜껑이 덮이면서 정사각형이 만들어질 텐데요. 지금 한쪽을 보면 한쪽은 바닥 쪽으로 내려가 있고 한쪽은 원목이 올라와 있어요. 옆에 이렇게 스티커 위치를 맞추면 그렇게 모양이 맞춰지거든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원목이 올라오는 쪽으로 중앙을 잡으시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내려간 쪽으로 이렇게 소켓을 맞추면 나중에 이쪽으로 너무 치우쳐지게 되거든요. 반드시 중앙을 잡을 때는 미리 대어보고 아, 위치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 해서 미리 연필로 표시를 해주시면 좋아요. 연필로 표시를 해주셔도 좋고 저처럼 나사로 미리 구멍을 내어줄 부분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미리 표시는 해놨고요. 떼어내고 연필로 표시를 해주시면 가장 좋겠죠? 제가 크게 한번 내어볼게요. 제가 지금 중앙을 표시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여기. 자, 그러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중간 스위치 선을 바닥에서 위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빼주고 우리 요 소켓을 이제 여기에 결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제가 나사를 이렇게 넣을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방향을 여기 보면 양쪽에 이게 구멍이 나 있거든요. 그 구멍에 한쪽에 맞춰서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대로 충분하게 일단은 빼주시고요. 자, 우리 이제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지금 나사가 한쪽이 더 양쪽 다 되어 있을 거예요. 그 아이를 3분의 2 정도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3분의 2 정도 풀어주시고 요 아이를 그대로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대로 한쪽 방향을 잡고 감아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그냥 나사가 우리가 돌아가는 방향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나사를 우리 오른쪽으로 조일 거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감아주시면 요 아이가 돌면서 더 바짝 잡아당겨지겠죠? 그래서 그냥 푼 나사를 그대로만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제가 연결을 했고요.
자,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여긴 들어갈 거고 여긴 올라갈 거예요. 아, 중앙이 여기쯤 될 것 같다고 하면 이제 그쪽에 자리를 잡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는 나사를, 작은 나사 두 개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 나사를 그대로 조여주시면 돼요. 요 아이는 나무에 붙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깊숙이 안 넣어주셔도 되고 살짝 돌아가는 방향 쪽으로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쪽은 제가 박았고요. 다시 작은 나사 반대쪽에도 연결을 그대로 해주세요. 자, 여기도 튼튼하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여기 스위치에 중간 소켓에 뚜껑을 닫았었잖아요. 열었었잖아요. 그거를 다시 닫아서 이제 안 보이게, 미운 쪽에 안 보이게 막아주시고요. 우리는 이 정도면 이미 50%를 완성을 했어요. 자, 이제 우린 나사를 서로 같은 위치끼리 찾아서 연결만 해주면 돼요. 자, 여기 하늘색이 있구나. 자, 하늘색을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요. 그쵸? 요렇게 만날 거고요. 자, 나사를 그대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요게 불편하신 분은 목공풀로 먼저 고정을 하고 그리고 결착을 시켜주셔도 돼요. 저는 그냥 일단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도 각각의 구멍에 딱 맞게 지금 미리 내어놨기 때문에 굳이 목공풀을 바르지 않으셔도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한쪽 박았고 한쪽도 마저 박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도 연결을 시켜줄게요.
자, 정확히 결착이 됐고요. 정사각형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는 80% 정도가 완성이 됐다고 봐도 돼요. 자, 그대로 놓고 우리 아까 처음에 준비물 두었던 그 재료를 꺼내서 지금 요건 에디슨 램프고요. LED라서 많이 뜨겁지는 않을 거예요. 혹시 사용을 하시다가 더 예쁜 전구를 발견하거나 아니면 요 불빛 자체의 색이 불편하신 경우에는 LED 그냥 흰색, 형광등 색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백색으로 바꾸셔도 돼요. 그건 나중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저도 그대로 넣어서 끼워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잠깐 치워두었던 원목을 이용해서 제가 결착을 시켰고요. 원하는 위치대로 그냥 그대로 정확하게 모서리가 맞기 때문에 내가 등이 원하는 위치로 바꿔서 연결을 해주셔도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쪽을 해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아, 나는 얘가 필요 없어요 하면 그대로 스탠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대로 연결을 해주셔도 돼요. 자, 나머지 스티커는 떼어주시고요. 자, 어떤가요? 이렇게 감성 무드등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 상태로 우리 그냥 아무 곳에나 이렇게 세워놔도 굉장히 분위기 있고요. 내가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만들고 싶다 싶으면 받침대가 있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받침대를 이용해서 세워두시는 것도 굉장히 예뻐요. 자, 어때요? 자, 이렇게 세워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세워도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무드등은 아주 쉽게 이미 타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성이 됐고요. 자, 우리 세워질 때 이렇게 세워지겠죠? 그래서 이 무드등 자체를 무드등으로만 쓰지 마시고 여기 옆에 보시면 빈 공간을 일부러 제가 띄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디퓨저나 아니면 석고방향제 그런 거를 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드와 향을 동시에 잡는 그런 등이 될 것 같아요. 다들 예쁘게 쉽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이 나무 색깔 자체가 내가 원하는 색이 아니다 싶으면 제가 보내드린 스테인 가지고도 한번 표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어땠나요? 아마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우리 친구들도 또 유치원 친구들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쉬운데요. 쉬운 방면에 효과가 아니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하죠. 그래서 가성비가 대박인 그런 무드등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